안녕하세요, 밀크캣입니다. 오늘은 레어카인드와 우리 민스코가 같이 만든 신상 립 5개 퍼스널컬러 진단 분석 리뷰를 가져왔어요. 이 제품은 레어카인드로부터 선물 받았으며 리뷰의 의무는 전혀 없습니다. 먼저 이렇게 5가지 컬러로 나왔어요. 발색은 곧잘 잘 올라오는 편이며 발색 아래 깔려있는 베이스도 이와 같아요. 착색은 없습니다. 그래서 크림 블러셔로 같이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들을 바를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맨 입술에 바르지 말고 꼭 얇게 파데나 컨실러로 입술색을 죽이고 발라야 고유의 색감이 더 잘 발색됩니다. 그리고 물감같이 섞어 사용해야 매력이 더 뿜뿜해지는 립이더라고요. 립 베이스로는 14 BB 베이지와 16 휘그 섀도우가 있어요. 휘그 섀도우는 쿨톤은 무조건 사라고 하고 싶은 립이에요. 단독 발색도 너무너무 예쁘지만 이렇게 섞었으면 좀 더 쿨하게 색을 바꿀 수 있어요. BB 베이지는 무조건 색을 웜하게 만드는 립은 아니에요. 그냥 누드립에 더 가깝고 색을 웜하게 만들기보다는 채도를 낮춰 무드 있는 색으로 바꾸는 게 더 맞는 설명이에요. 레드 핑크색의 칠린 로즈를 BB 베이지와 섞으니 웜해지기보다는 채도가 좀 낮아지면서 핑크톤이 더 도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파워 웜한 플레임 칠리를 BB 베이지와 섞었는데 웜하기보다는 분위기 있는 색으로 바뀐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물감을 조색하듯 이렇게 저렇게 섞어 쓰는 게 이번 레어카인드 신상 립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도 부디 섞어 써서 이 매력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주요 특성을 말했으니 각 5가지 컬러를 퍼스널 컬러별로 분석한 것을 알려드릴게요. 휘그 섀도우. 단독 발색해도 예쁘고 립색을 더 많이 쿨하게 바꾸고 싶다면 이 휘그 섀도우는 필수템이에요. 은은한 탁하지 않은 분위기 있는 핑크색으로 여름 쿨톤 분들은 라이트건 뮤트건 두루두루 데일리 립으로 사용하기 좋아요. 다음 17 레드 스코어예요. 제 최애 립이에요. 예쁜 적당히 쿨한 레드 립이랍니다. 고채도의 립이지만 맥 립스틱같이 엄청 진하게 올라오지 않아서 부담이 없어요. 맑은 쿨톤 레드 립이라 겨울 쿨톤 그리고 여름 쿨톤 모두에게 두루두루 추천하는 레전드 컬러입니다. 다음 13 칠린 로즈. 극단적으로 쿨한 립만 쿨톤 립이 아닙니다. 레드와 핑크기가 적절히 섞여있는 이 립은 쿨톤이 데일리로 사용하기 너무 좋은 컬러예요. 휘그 섀도우와 같이 사용하면 좀 더 핑크빛이 진해지고 BB 베이지와 같이 사용하면 좀 더 차분해지는 두 가지 매력이 있는 립이에요. 쿨톤에게 정말 제일 추천해드리지만 웜톤은 플레임 칠리와 살짝 섞으면 예쁘게 사용할 수 있어요. 15 플레임 칠리. 파워 웜하고 너무 매력 터지는 오렌지 레드 컬러예요. 웜톤 분들은 무조건 사라고 하고 싶은 색인데요. 진하게 바르면 봄 브라이트, 연하게 바르면 봄 라이트 분들이 사용하기 좋답니다. 가을 웜톤 분들은 BB 베이지와 섞어서 무드 있는 컬러로 조색하면 좋아요.
다음 14 BB 베이지. 이것저것 섞어 쓰는 걸 좋아하는 립 덕후라면 무조건 사라고 하고 싶은 색이에요. 보다시피 심하게 웜하지 않고 누드립에 더 가깝죠. 포스터 컬러로 따지면 화이트의 기능을 하는 색이라서 이거 하나만 있으면 양 조절에 따라서 가지고 있는 립들을 여러 가지 색으로 바꿀 수 있고 스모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누드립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아요. 아주 유용하죠. 이렇게 오늘 5가지의 레어카인드 색상을 모두 살펴보았어요. 우리 보석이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